우리 절대망대 우리 집중 어, 주일 우리 어, 시간인데요. 우리 교사 부모 우리 사역자분들께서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붙잡은 어, 말씀을 우리 어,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 확실한 말씀의 답, 또 우리 기도 제목, 또 전도의 계획을 다시 한번 이, 이번 육 일 동안 어, 걸어갈 여정을 생각하면서 어, 또 정리하고 또 확인하는 시간, 음, 밤이 이미 되었지만 또 확인하고 어, 한 주, 한 주를 시작하는 음, 우리 교사 부모 사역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기도하고 어, 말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우리 교사 또 우리 부모 사역자분들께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또 숨겨두신 중요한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의 비밀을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체험을 통하여 발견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에게 주신 답, 또 현장에 적용될 답, 또 미래까지 성취될 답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나의 기도 제목으로 바뀌어져서 한 주간 동안 완전히 새로운 힘을 얻고 또 새로운 미래를 볼 수 있는 중요한 말씀 성취의 여정을 걸어가는 이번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우리 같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많은 말씀이 있었지만 음, 중요한 기도의 비밀, 말씀의 비밀, 전도의 비밀 우리 어, 허락해 주셨는데요. 제목을 세계복음화로 이어지는 세 가지 릴레이라고 어, 정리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초대교회에 하나님께서 말씀, 기도, 전도의 응답을 쏟아 부으시면서 삼천 제자가 일어나는 현장, 그리고 그 뒤에도 끊임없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 삼천 제자들이 그냥 무리가 아니고 세 가지 릴레이 속으로 들어가는 어, 응답을 받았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래서 예배 중심으로, 강단 중심으로 개인과 개인, 또 현장과 현장, 또 이삼칠 나라까지 이루어 소통되어지는 세 가지 릴레이를 음, 누렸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세 가지 릴레이 응답을 받을 수 있는가? 어, 가장 먼저 저희가 확인해야 될 것은 성전 건축을 두고 우리에게 주신 절대 미션을 음, 확인하고 이것을 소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구역 공과 말씀에도 나왔지만 어떻게 하면 세 가지 뜰을 삼백 퍼센트 준비할 수 있는가? 그래서 다민족 병든 자 후대들을 어떻게 치유하고 살릴 것인가? 그래서 음, 구역 공과 결과 결론에 보시면요. 다민족을 위한 특별 예배를 드려라. 치유 대상자 병든 자를 두고도 특별 예배를 가지고, 우리 후대들은 이미 이 부서별로 예배가 있지만 음, 특별히 어, 우리 교사분들, 우리 중직자, 우리 교육자가 렘넌트를 위해서 축복하는 시간을 꼭 가지면 좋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특별 예배다, 뭐 예배 형식도 있겠지만 음, 예를 들어서 저희 후대들을 두고 봤을 때는요, 꼭 예배가 아니더라도 금토일 시대를 활용해서 어, 렘넌트들에게 꼭 필요한 부분이 무엇일까를 저희가 같이 고민하고 또 단체로도 모이겠, 모임으로도 해야 되겠지만 우리 분반 선생님들 소그룹으로도 모여서 어, 저희가 저번에 합숙도 했지만 렘넌트들이 정말로 필요한 부분을 집중할 수 있도록 어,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세 가지 뜰, 이 다민족 병든자 후대들이 모여서 무엇에 집중해야 되냐? 그래서 금토일 시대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에는 치유, 토요일에는 서밋, 또 주일에는 음, 말씀기도 전도의 흐름, 본부와 강단과 현장으로 연결되어지는 흐름을 확인하라고 하셨는데요. 그럼 이것이 묵상 운동으로 연결이 되어져서 그리스도의 완전성, 예배와 기도의 완전성, 응답의 완전성까지. 그래서 성전 건축을 두고 물론 건물 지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세 가지 절대 미션이 계속해서 릴레이 되고 소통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유 목사님께서 저번 주에 또 강단 때 얘기하셨던 부분이 만약에 십 년 전에 성전 건축이 시작이 됐으면 어땠을까? 지금 이렇게 세 가지 뜰 금토일 시대 묵상 운동의 말씀이 성경 속에서 발견이 되어졌는데 이 말씀 발견 없이 시작이 됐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이 성전 건축을 두고 정말로 우리 목회자와 중직자와 모든 렘넌트들이 정말로 이 미션 붙잡고 어, 하나 혼연일체가 되는 정말로 원네스가 되어지는 소통이 시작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고 첫 번째 어떤 릴레이, 어떤 소통을 해야 되냐? 기도의 줄이 끊기지 않는 기도 릴레이를 해라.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일부 말씀에 중요한 기도의 비밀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결국 결론은 무엇이냐? 일삼팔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의 절대 언약이 나의 언약으로 붙잡아지는 기도의 줄을 어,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사십 일 동안 이 일삼팔의 언약을 완벽하게 설, 이제 설명하시고 전달하시고 승천하셨는데요. 남은 십 일 동안 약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이 언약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는 기도 릴레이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개인과 개인, 또 이 마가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 시대를 내다보고 정말로 밤낮으로 또 금식하면서 완전히 집중하는 기도의 줄을 만드니까 거기서 천 명을 발견하고 거기서 세워지는 보좌의 망대를 어, 확인하였습니다. 어떤 천 명이었죠? 하나님이 주신 이 일삼팔 언약 속에서 정말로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시대를 살릴 완전히 말씀으로 각인되어지는 보좌의 망대. 물론 기도라는 단어가 있지만 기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정확한 말씀, 이 언약이 나의 것으로 붙잡아져야 되겠죠. 그래서 어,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 일삼팔의 언약 속에서 나에게 주신 천명을 발견한 바울에게 비로소 보좌의 망대가 세워지고요. 그리고 어떤 응답을 주셨냐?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힘을 계속해서 공급받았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어, 말씀 속에서 어, 아침 시간을 회복하라고 하셨습니다. 아침 시간에 놓쳤던 힘, 건강을 완전히 회복하는 시간. 음, 그래서 어, 저희가 전체를 두고 하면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 우리 분반 렘넌트들과 한번 시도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나는 아침에 <laughs> 일어나서 기도가 힘들면 우리 선생님이 아침에 기도하겠다. 그럼 낮에 렘넌 한 명, 한 명의 렘넌트가 그 줄을 이어받아서 난 기도하겠다. 그리고 밤에는 어, 또 다른 렘넌트가 하겠다. 그래서 아침, 낮, 밤을 연결시키는 기도 릴레이로 인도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렘넌트들이 이 기도의 줄을 놓치지 않고 계속 연결시킬 수 있을까를 저희가 같이 고민하고 또 때로는 기획도 하고 전체가 함께 가는 기도의 줄도 만들어야 되겠지만 이제 소그룹으로 또 분반 혹은 학년별로 어, 어떻게 하면 어쨌든 우리 렘넌트들이 이 기도의 줄을 놓치지 않도록 이 언약이 어, 정말로 놓쳐지지 않는 이 기도 릴레이가 시작이 되게 되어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말씀의 답이 전달되는 말씀 릴레이입니다. 어, 이 말은 무엇이냐? 똑같이 말씀 듣지만, 똑같이 강단을 듣지만, 개개인에게 보여지고 적용되는 말씀의 답은 다릅니다. 그래서 교육자가 붙잡는 말씀의 답도 다를 거고요. 중직자, 또 교사, 부모로서 붙잡아지는 말씀의 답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렘넌트들에게 설명되고 전달이 되어질 때는 또 다르게 역사가 되어지겠죠. 그래서 어, 오늘 구역공과 말씀이 좀 중요한 말씀인데요. 유 목사님께서 초등학생 사역을 할 때 아이들에게 복음을 어떻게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이제 편지를 적었다. 그리고 어, 초창기 때 저희 임마누엘 교회 영도로 오셔서 이제 전도가 어렵다고 성도님들이 얘기를 하셔서 수요 예배 끝나고 다 모여가지고 한 개씩 한 개씩 복음을 쉽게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도록 그냥 읽어도 복음을 전달할 수 있을 만큼 정리한 것이 한 개씩 한 개씩 모여져서 복음 편지라 만들어졌다. 그래서 팔 가쯤 지나니까 완전히 교회가 살아나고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또 다르게 이제 그 전에 있었던 교회에서는 이제 청년을 맡아라 해서 청년부를 맡는데 거기서 시작을 한 게 전도 학교였습니다. 완전히 제자 중심으로 말씀 운동 일어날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똑같은 말씀 강단의 흐름 속에 있었지만 그 계층과 또 현장의 시간표에 따라서 적용되는 말씀의 답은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뭐 초등부 예배, 주일 일부 예배 이렇게 있지만 우리 렘넌트들에게 또 한 명의 렘넌트를 두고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적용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편집하게 해주십니다. 자, 그러면은 이 렘넌트들 한 명을 들고 똑같은 세계복음화의 천 명을 붙잡았지만 이 렘넌트들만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이십사의 비밀, 소명을 발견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참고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이 렘넌트의 가정 배경, 가정 가문을 통해서 내려오는 네피림, 또 우리 렘넌트가 다니고 있는 학교의 배경, 또 지역의 배경 있겠죠. 그리고 개개인의 성질과 또 성격, 또 드러나지는 또 달란트들, 예체능, 혹시 공부, 관심이 있고 또 어쩔 수밖에 없이 저희가 봐야 될 부분은 뭐 공부하는 뭐 성적도 봐야 되겠죠. 그래서 한 렘넌트를 두고 어떻게 이 말씀의 흐름 속에서 이 친구에게 필요한 답을 적용하고 전달할 것인가. 계속 고민하고 기도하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 렘넌트를 통해서 걸어갈 보좌의 여정을 우리 선생님들에게, 우리 부모님들에게 먼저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자녀가 또 교사와 부모가 기도가 소통되고 말씀이 소통되는 부분이 너무나 중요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어, 발견되는 것이 무엇이냐? 새로운 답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냥 똑같이 들었던 말씀이었는데, 반복되는 단어들이었는데, 이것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살아있는 기도로 누려지는 사역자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다르게 들려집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한 것은 우리 특별히 분반 선생님들, 어, 개개인을 두고 이십사 기도해 주시고요. 정말로 이 렘넌트들 어, 때로는 이제 뭐 영적으로 힘들어서, 또 때로는 가정 상황을 통해서, 때로는 또 육신의 어, 질병을 통해서 혹시 주일에 빠졌다면은 다시 한번 또 기, 연락도 해주시고 기도하시면서 내가 붙잡은 말씀, 뭐 그냥 유튜브 들어가서 예배 드려라 이것도 있지만 내가 붙잡은 말씀을 포럼하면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말로 이십사에 이 답을 전달하는 말씀 릴레이가 시작되어 되어야 되겠고요. 마지막은요. 현장 살리는 길이 연결되는 제자 릴레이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냐? 이제 현장마다 실제로 말씀 운동 일천망대를 세우라 하셨고요. 여기서 숨겨진 일곱 제자를 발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현장마다 닫혀 있었던 길들이 열려지고 서로 연결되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부산 삼백 초등 복음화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숨겨져 있던 제자들이 발견되어지고 그 제자들이 다시 절대 망대로 세워지는, 제자가 또 다른 제자로 재도전, 재생산, 재창조가 일어나는 제자 릴레이가 일어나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요, 사명입니다. 천명과 소명을 발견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사명을 발견하게 되어지면 결국 어떤 현장을 살리게 되냐? 보좌의 이정표를 내가 다니는 학교와 나의 업의 현장과 지역 현장에 세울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닫혔던 길, 안 보이던 미래가 드디어 보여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집중 속으로 말씀과 기도의 릴레이 속으로 들어갔던 바울 팀에게 하나님은 정확한 길, 미래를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결론으로는 이 절대 망대를 어떻게 세우느냐. 그래서 세 가지 캠프. 그래서 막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새로운 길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 그래서 완벽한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집중 속으로 들어가는 재도전의 릴레이가 시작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준은 무엇이냐? 확실한 사람과 장소와 일이 보일 만큼.
근데 여기서도 특징은 내가 원하는 사람, 내가 필요로 하는 장소, 나에게 필요로 하는 일이 아니고요. 복음 운동을 지속할 사람이 보여지고 복음 운동이 지속될 장소와 복음 운동이 지속될 일이 보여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회장 유 목사님께서 어, 초창기 때 우리 사하 지역 들어가셔서 이 세 가지가 보일 만큼 보일 때까지 현장을 분석했다 하셨습니다. 그 말은 단순히 그냥 뭐 지도 펴들고 뭐 땅을 보러 다녔다 이 개념이 아니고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집중 속으로 들어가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특별히 전도 현장을 두고 이 세 가지 캠프를 저희가 소통해야 되겠는데요. 이 확실한 사람과 장소와 일이 보일 때까지 재도전의 집중 속으로 들어가시면 현장에 이제 딱 투입이 되면은 성령의 역사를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확실한 사람과 장소와 일, 루디아라는 제자가 딱 나오니까 하나님이 바로 보여주시는 일이 무엇이냐? 네피림과 흑암과 현장을 치유하는 응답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제서야 하나님은 재생산의 응답을 허락해 주십니다. 왜냐니까요. 완전히 황금어장이었던 곳이 사각지대로 변하고 재앙지대로 변했기 때문에 루디아 같은 확실한 제자가 아닌 이상은 절대로 하나님은 재생산의 응답을 허락해 주시지 않습니다. 왜냐니까요. 성령인도 받지 못하고 성령 역사, 네피림을 치유하지 못하는 제자가 또 세워지면 말썽만 일으키고 또 무리만 찾아가는, 열심으로 노력으로 자기의 능력으로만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고 하는, 물론 이루어지지 않겠지만 하나님의 영적 세계의 비밀을 인본주의로 이루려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로 가짜와 진짜를 구분하게 하시는 일을 허락하시는데요. 바로 네피림의 현장을 보게 하시고 치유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루디아가 딱 세워지니까 이 현장을 보여주시고 결국 문제 사건 핍박처럼 보였던 감옥에 가는 일을 허락하셨지만 거기서 더 완벽한 응답을 허락해 주십니다. 성령 열매를 맺는 재창조의 응답. 그래서 루디아와 함께 복음, 개인과 가정, 가문 모든 사람이 복음을 받게 되는 이 간수장까지 팀 구성이 되어지니까요. 빌립보 지역 곳곳에 말씀 운동이 일어나고 죽음 가운데 완전히 살아나는 간수장, 네피림의 현장을 보게 된 루디아, 딱 제자들이 일어나니까 제자 운동이 일어나지고 그 지역에 빌립보 지교회가 세워져서 빌립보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는 부흥 운동이 일어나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제자로 연결되어지고 부흥까지 연결되어지는, 그래서 결국에는 마게도냐를 넘어서 로마로, 로마를 넘어서 지금 미국과 또 아시아, 한국을 통해서 세계복음화까지 이루어지는 이 세 가지 릴레이, 세 가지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그냥 주일에 와서 은혜 받고 끝날 것이냐? 아니면 이 주일에 받았던 이 말씀을 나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또 나를 통해서 나의 가정에, 나를 통해서 또 이 지역과 이삼칠 나라까지 릴레이, 소통할 수 있는 정말로 제자의 응답을 받을 것이냐는 오늘 이 시간, 오늘 밤, 내일 이제 월요일 육 일이 시작되는 중요한 주일 밤에 결정이 되어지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특별히 일부 말씀처럼 이 다섯 가지 기도의 비밀을 내가 회복해서 정말로 기도 릴레이, 말씀 릴레이, 제자 릴레이, 그래서 이제는 현장을 완전히 뒤집는 세 가지 캠프를 내가 가는 곳마다 이루는, 그래서 오늘 유 목사님께서 전도 특공대 말씀하셨습니다. 가는 곳마다 일천망대 세울 수 있도록 이 세 가지 캠프를 완전히 집중하는 전도 특공대. 그래서 삼백 초등 복음화를 위해서 어, 물론 전체도 봐야 되겠지만 우리 정말로 이 세 가지 캠프가 이루어지는 곳을 기점으로 절대 망대를 세우고 어, 지교회 운동이 일어나는. 그래서 감사하게도 우리 이번 주 토요일, 저번 이제 어제죠. 토요일에 우리 사하 지역의 렘넌트 지교회가 세워졌는데요. 음, 시간표마다 다르겠지만 곳곳에 이 정말로 세 가지 캠프, 지교회 운동이 일어나는 어, 그림을 같이 그리는 우리 교사 또 우리 부모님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많은 우리 강단의 말씀이 있었지만 이 세 가지 릴레이, 말씀, 기도, 전도가 소통되어지는 세 가지 릴레이 언약 붙잡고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사, 부모, 사역자분들이 세 가지 체험 속에서 오래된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고 보좌의 망대가 세워지고 여정 이정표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응답이 나에게 응답되어진 이 말씀 기도 전도의 비밀이 렘넌트들에게 릴레이로 전달되어져서 우리 렘넌트들이 또 가정과 학교 이삼칠 나라 살리는 렘넌트 선교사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특별히 삼백 초등학교 복음화를 위해서 일곱 가지 제자를 찾는 일천망대 다락방 말씀 운동이 일어나고 재도전, 재생산, 재창조의 세 가지 캠프가 지역 곳곳마다 일어나서 정말로 부산 지역 모든 초등학생들이 복음 듣는 그날까지 이 전도 운동이 끊이지 않고 지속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이 언약 붙잡고 우리 합심으로 한 일 분 정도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교사, 부모, 사역자분들께서 오늘 주신 말씀이 그냥 말씀, 들은 말씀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현장까지 연결되어지는 살아 역사하는 말씀으로 인도 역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즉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이 말씀이 나에게 편집되어지고 각인되어질 때 이 비밀이 우리 렘넌트들에게까지 전달되어져서 렘넌트들이 살아나고 렘넌트들이 정말로 가정과 학교 이삼칠 나라 살리는 렘넌트 선교사의 응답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렘넌트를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교사 또 우리 부모님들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맡고 있는 분반 렘넌트들 또 나의 자녀들에게 정말로 세계복음화의 이 언약이 정말로 전달되어지고 소통되어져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는 당당하게 복음 증거하는 렘넌트 전도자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천이십육 년 세 가지 캠프가 본격화되어져서 일곱 가지 제자를 찾고 일천 군데 다락방 전도운동, 말씀운동이 일어나서 그 속에서 숨겨진 제자가 발견되어지고 삼백초등학교 영향 줄 만큼 부흥운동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 인도하여 주옵소서. 네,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하나님께서 성취하신 말씀 기도 전도의 흐름 속에서 또 오늘 새로운 힘과 또 새로운 답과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주일 예배를 허락하신 감사합니다. 많은 말씀 있었지만 특별히 오늘 말씀 기도 제자 릴레이라는 정말로 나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달되어지고 나의 업과 현장 또 이삼칠 나라까지 연결되어지는 세계복음화까지 이루어 연결되어지는 이 소통의 비밀을 가지고 이제는 내일부터 육 일 또 평일 현장 속으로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우리 교사분들, 우리 부모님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보좌의 능력이 역사되어져서 정말로 가는 그곳에 하늘 군대가 임하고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가는 곳곳마다 일천망대가 세워지는 말씀 운동이 세워지고 그 속에 숨겨진 일곱 가지 제자가 발견되어지는 제자 운동이 일어나고 이제는 삼백 초등학교 곳곳에 모든 우리 초등학생들이 복음 들을 수 있는 부흥 운동이 일어나는, 그래서 우리 임마누엘 교회 모든 장소가 차고 넘치는 정말로 성전 건축이 시작될 수밖에 없는 아버지 하나님 재도전, 재생산, 재창조의 절대 망대들이 먼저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면서 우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